3명과 남학생 2명이 일렬로 놓여진 영화관 좌석에 앉을 때, 5명이 앉을 때 적어도 1면 여사건의 확률이 높다, 맞죠? 한쪽 끝에 남학생, 한쪽 끝에 남학생이란 말은 끝에는 여학생이 앉으면 된다, 그지? 반대 사건. 이래서 뺄 겁니다. 여기도 여학생, 여기도 여학생. 자, 여긴 누가 올래? 3명 중에서 와야 되겠죠? 그래서 A가 왔다 칩시다. 여긴 누가 올래? 2명 중에서 와야 되겠죠? 나머지 3명은 맘대로 와도 된다, 그죠? 이거 계산하시면 답이 됩니다. 적어도가 있으면 여사건 1 확률이 아주 높다.